또 하나의 그림은 아마 이건 뭐야, 이거 뭐 그림이야 뭐야 싶으실 텐데, 마크 로스코라는 그 러시아계 미국인의 단순한 색감들을 가진 그림들이에요. 뭘 이야기하는지 우린 이 그림을 보면서 묻지 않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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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나눔이 깊어지면 질수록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더 단순해지는 것 같아요. 예수님은 허무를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허무라는 이야기, 또 예수님은 사실은 말이 그리 많지 않으신 분이셨어요. 큰 종교들을 보면요, 특히 이제 우리가 불교의 그 깊은 문화적인 그 배경 안에 있으니까 말씀의 깊이나 다양함이나 그 풍부한 예는 소위 이제 불교를 공부했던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면요, 정말 유치원 애들 말처럼 느껴진다라고 할 정도예요. 굉장히 깊고 굉장히 다양하고 굉장히 뭐라고 할까, 삶의 지혜들이 그냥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깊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이 복음을 보면요, 너무 단순해요. 너무 단순해요. 똑같은 얘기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냥 요약하기도 쉬워요. 팔만대장경이라고 하지요. 그 부처님 말씀이거든요. 8만 자로 가득 채워도 그거 다 모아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은 사실은 글쎄요, 그 한자로 이렇게 개념으로 하면 100개나 되려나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만큼 단순해요. 단순해요. 그러면 그 깊이만큼 높고 그 깊이만큼 우리가 더 아득하게 풍부해질 것인가? 당연하죠. 제가 남의 그거를 지금 이야기할 게 아니라. 그런데요, 이 나눔, 허무의 깊이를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누군가와 나눠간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면요, 허무가 얼마나 다채롭고 허무가 얼마나 풍요하고 그 안에서 내가 당신의 그 안에서 살아낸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복잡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단순하고 단순하고 단순한 채로 우리의 나눔들이 모아질 때 우리는 그렇게 풍부해지는 것 같아요.
희한하게도요, 로트코의 이 단순한 그림들은 할 얘기가 많아요. 고처럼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더 편해요. 우리는 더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나무의 그림이 명료할수록 저건 무슨 나무지 하고 묻게 되지만, 이제 이 단순한 색감 안에서는 이게 무슨 색인지를 묻기보다 어떤 것을 느끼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내 마음이 어떻게 움직여가는지를 지금 보고 있듯이, 우리 인 삶의 허무, 우리의 이 약함들을 당신 앞에서 지금 고백할 때 이런 걸 어떻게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또 어떻게 극복하고 이겨나갈 것인가를 이야기하기보다 그 약함들이 모이고 또 모이고 또 모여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좀 일어날 수 있는 거야 하고 작당 모의를 안 해도 되는, 그렇게 아주 작은 자들이 계속해서 모이고 또 모이고 모이고 하면서 먼저 말씀드렸듯이 이 풍부함이, 더 넓은 세계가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펼쳐지는 체험을 우리가 하고 있어요. 그것이 나눔의 힘이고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오신 이유 같아요. 당신이 우리 안에 오셔서요, 가장 낮은 자로서 그저 깜깜한 점으로서 무너져 내려버렸죠. 그리고 우리도 어느 순간 그 깜깜한 점처럼 작은 존재로 당신과 함께 무너져 내릴 거예요. 아마 로트코의 그림보다 훨씬 더 단순한, 이건 그래도 그림이라도 아름다운 색이라도 이렇게 내었다면 이제 색도 없이 빛도 없이 그저 깜깜한 곳 안으로 쾅 하고 무너져 내릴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마주해야 할 허무란 그것일지도 몰라요. 허무가 아무리 덧칠을 한들 의미 없음이, 부조리함이 뭘 아무리 어떻게 덧칠을 해서 거기 색을 입히겠어요. 결국 죽음이란, 결국 마지막이란, 결국 끝이란 온다라는 것이고, 바로 그곳 안에서 그럼 우리 무엇을 해야 되지? 하느님이 가까이 있었던 코헬렛처럼 하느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붙잡아야 될 텐데 나는 하느님도 먼데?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그 깜깜함 안에 예수 그가 거기에 우리와 함께 있겠다고 왔고, 그는 그렇게 말없이 그 저 깊은 곳, 저 밑바닥 바닥 안에서 우리와 함께 있어요. 그는 온몸으로 허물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인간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는 죽으셨어요. 그리고 그의 부활은 어쩌면 허물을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소리일지도 모르겠어요. 허물을 이제 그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다양한 풍부한 허무 속에서 우리는 그의 이야기가 그 안에 있음을 우리도 고백하고 우리의 허물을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요. 그가 거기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지금 거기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된다고 발버둥 치는 모든 인간들을 거슬러 그가 거기 있기 때문에 우리도 이제 그래, 그래 괜찮아, 그래 괜찮아.
우리의 빛깔의 나무를 가지고, 우리의 빛깔의 색을 가지고 이제 우리 거기에 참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다가와서 어떤 말씀을 안 하시는 날 괜찮아요. 아무 말씀 안 하시는 날도 괜찮습니다. 성령이 느껴지지 않는 날도 괜찮아요. 예수께서 말할 것도 없이 말씀이 없는 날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더 이상 아무 믿음도 없는 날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게 괜찮아요. 더 낮고 낮고 낮은 곳 안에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끝없이 낮은 곳 안에, 증기처럼 포말처럼 사라져버리는 그곳 안에 당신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기에 이제 참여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허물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예수 그분이 있다라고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죠. 빅터 프랭클처럼 의미 찾아야죠. 찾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의미 살고 열심히 살아내면서 나름 뭘 찾아가야죠. 까미처럼 끝없이 저항해야죠. 어떻게 그렇게 무너져 앉을 수 있겠습니까? 많은 어른들처럼 우리 생은 조금씩 조금씩 더 담대하게 인간으로서 용솟음 쳐 나가야 되겠죠. 그러나 그 힘이 빠지고 무너져도 되는 거예요. 예수는 그게 됩니다. 예수는 의미를 찾으라고 또 일어서라고 그리 이야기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는 죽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냥 죽음도 아니에요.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외치며 그의 마지막을 장렬하게 가장 깜깜한 곳으로 추락했습니다. 추락사했어요. 추락사. 우리가 그처럼 완전히 당신으로부터 버려지는 체험을 해도 우리가 지금 함께 할 수 있는 존재가 있어요. 그가 우리에게 고흐보다 억만 배 더 아름다운 그림을 남겼어요. 우리 그 그림을 보면서 이제 우리도 이제 우리의 삶을 어떤 의미에서 향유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향유, 느끼고 감지하고 두려움에 떨지 않으며 지금 주어진 것들을 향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움켜쥐지는 것도 아니고 놓아야 할 때 당연히 놓아줘야 하는 그것을 그렇게 우린 자유롭고 감사하게 우리 삶을 살아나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제가 따로 질문, 질문 혹시 있으십니까? <laughs> 많으시겠죠? 있으세요? 카이로스하고 크로노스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요?
우리 삶에서 어떻게 구분이 지어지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카이로스하고 크로노스라는 말은 희랍 말입니다. 크로노스는 1시, 2시, 10월 10일, 2월 3일처럼 딱 정해져 있는 이 시간들을 뜻해요. 그리고 이 시간들은 한순간도 멈춰 있지 않고 계속 옮겨가지요. 움직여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몇 시야 하면 크로노스를 묻는 겁니다. 카이로스는요, 때라고 번역을 해야 하는데요. 몇 월 며칠 몇 시 때가 아니라 이를테면 그는 언제 철이 난대? 와 같은, 그는 언제 성숙한대? 와 같은, 언제쯤 결혼을 할 때일까? 사람은 언제쯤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와 같이 이렇게 때, 의미 지어진 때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카이로스로 만약 얘기하면 인간은 언제 늙지? 라고 카이로스로 만약에 묻는다면요, 우리는 글쎄 그가 삶의 질문을 잃어버릴 때 아닐까? 이렇게 얘기하면 카이로스로 대답한 겁니다. 삶의 질문을 잃어버렸을 때, 또는 활력을 잃었을 때, 또는 그가 더 이상 즐거움을 없을 때 등등. 그런데 크로노스로 만약 그는 언제 늙지? 라고 물으면 글쎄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70세 아닐까? 80세 아닐까? 이렇게 이제 나이가 나와요. 크로노스로 만약에 묻는다면 그는 늙었나? 왜? 80세잖아. 이러면 이제 이건 크로노스로 묻는 거예요. 자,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를 왜 우리가 구별을 하느냐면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야 하는 때는 언제입니까? 우린 크로노스를 삽니까? 카이로스를 삽니까? 우리는 카이로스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숫자는요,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물건이에요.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이제 아우구스티누스의 얘기인데 이런 겁니다. 시간은 창조물이에요. 이를테면 어떤 사람은, 우리는 지금 철석같이요, 한 시간은 모두에게 다 똑같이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한 시간처럼, 한 시간 공평하잖아요. 시계로 딱 봐서 한 시간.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누군가에게 한 시간은요, 억만 년과 같은 한 시간이 있고요. 누군가에게 한 시간은요, 아무것도 아닌 1초와 같은 한 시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비행기가 추락을 하고 있어요. 추락을. 그래서 내가 나에게 남겨진 생이 지금 이제 1분 남았어요. 그걸 내가 알아요.
그 1분과 지금 제가 이제 강의를 끝나기 전인 1분과 같은 1분일까요? 크로노스로는 똑같은 1분이에요. 카이로스로는 완전히 다른 1분입니다. 1분은 의미가 없어요. 카이로스로는 그 마지막 추락하기 1분 전 그 시간은 내 온 생애를 바쳐서 정리하는 시간이에요. 나의 정리하는 때, 또는 내가 하나님께 찬미하는 때, 나의 가장 깊은 기도의 때예요. 1분만 있어도요, 물론 그 경험한 많은 분들에 따르면 그게 그렇게 길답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온 생애가 파노라마처럼 지나갈 수 있대요. 그 시간은 그냥 1분이 아니에요. 그건 깊이와 또 깊이를 가진 또 다름이겠죠. 누군가에게 있어서는 10년도 1분과 같아요. 뭘 했는지 모르겠어. 그냥 10년이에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때를 의식해야 되는데, 그 때란 어떤 때이냐면 하느님의 때예요. 하느님이 나에게 요청하신 때, 하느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때, 하느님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하기를 원하시는 때, 하느님의 때를 살아야 돼요. 하느님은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느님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하느님은 우리에게 얼만큼 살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 때란, 하느님 앞에서의 때란 밀도 있고 깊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이 참으로 카이로스를 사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영원일 수 있어요. 영원. 영원처럼 중요해요. 나는 지금 1초만 살면 그것으로 내 생은 아무 후회도 아쉬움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1초가, 이 1분이 나로서는 온 생애를 다 투자할 만큼 귀하고 소중한 때로, 하느님이 나에게 주신 이 거룩한 때로 지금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청하면은 우스꽝스러워요. 하느님, 저에게 1년만 더 주십시오. 하느님, 저에게 몇 개월 더 주십시오. 하느님, 저에게 2시간만 좀 주십시오. 그 시간으로 뭐 하겠어요? 우리가 다 살아봤잖아요. 꽤 긴 시간을. 시간은 크로노스로 했어요. 시간은, 그것은 환상입니다. 10시간이 1시간보다 길다라는 건 환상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길고 짧은 것은 크로노스로는 늘 구별할 수 있지만 카이로스로는요, 아무 시간도 비교할 수 없어요. 그것은 고유해요.
고유해요. 하나님과 사랑하는 시간이 10시간이었던 사람과 하나님과 사랑하는 시간이 1초였던 사람, 이 둘을 비교를 했는데 10시간이었으니까 훨씬 더 많이 사랑했고 1초 사랑했으니까 훨씬 더 적게 사랑했을까요? 그렇게 자신할 수 있을까요? 하기 어렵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카이로스의 그 시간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은 깊이 있게 하느님의 시간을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온 투신을 다하여. 그리고 바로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사는 자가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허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느님의 때가 어딨냐고. 크로노스를 사는 자는 지금 허무를 이야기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계속 흘러가 버리고 말았으니까. 그런데 내가 하느님께 의미를 지금 두고 있는데, 카이로스는 의미의 시간이거든요. 하느님께 의미를 둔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그만큼 아픈 체험을 지금 하고 있는 자예요. 우리의 카이로스의 시간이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더 깊어질 겁니다. 코헬렛의 표현대로 하면 허무를 계속해서 허무 속에서 단련되고 또 단련될 겁니다. 허무하다. 주님께서 주신 이 시간이 허무하다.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지금 포말처럼 1초처럼 찰나처럼 사라졌어요. 이건 카이로스의 시간이에요. 허무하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그때라는 게 뭐 10년, 100년이든 하여튼 그것은 정말 포말처럼 짧은 증기처럼 짧게 사라졌어요. 카이로스로. 코헬렛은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동시에 그렇게 포말처럼 사라지는 이 찰나의 순간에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면, 코헬렛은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우리 믿는 자들은 이 포말처럼 사라지는 이 모든 순간에 선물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다가와서 우리는 이제 두려워함이 없어도 돼요. 그가 이 시간 안에 우리와 함께 사라지는 이 시간 안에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우리는 사라질 것 같은 이 순간이 두렵지 않아요. 왜? 그분이 함께 있기 때문에. 질문의 답이 지금 되고 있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으나 뜻은 좀 그런 뜻입니다. 예. 하나는 좀 아쉬우니까 그럼 질문 또 뭐 한 번 더 있으십니까?
현존, 우리 교회에서 말하는 현존의 시간은 어떻게 거기 카이로스에 저기
하나님 현존이요. 너무 귀한 질문이셔요. 하나님께서 계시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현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현존이라고 표현하는데 사실 한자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은 계시는 분이에요. 그죠?
계셔요. 하나님 계신다라는 거 여기 부정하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드러난 채로 계신다라는 게 현존이에요. 드러난 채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셔. 근데 나한테 안 보여. 내가 느낄 수 없어. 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뭐 이런 지금 이야기가 아니에요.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현존한다는 건 드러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계시긴 계시죠. 저 높은 곳에도 계시고 저 뭐 어딘가 계시죠. 그런데 이건 현존이 아니에요. 하나님 존재하시는 것 뿐이시죠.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현존이에요. 그것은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눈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죠. 손으로 잡을 수 있습니까? 아니지요. 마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까? 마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까? 중요한 질문이, 그거는 느껴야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감각할 수 없어요. 감각할 수 없다라는 말에, 감각 안에는요, 필링도 있어요. 필링, 느낌, 뭔가 계신 것 같은 느낌. 그런데 이 감각, 이 필링, 이 느낌, 이 마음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마음으로 뭔가 진짜 느껴지는 것, 속으로 느낌이 있잖아요. 좀 평화롭고 따뜻하고 무엇인가 당신이 계신 것 같은 이 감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현존은. 그러면 드러나는 게 감각으로 드러나는 게 아닌, 그러면 또 뭐로 드러난다라는 것이지? 하나님의 현존은 무엇으로 드러날까요? 우리의 믿음 속에서 드러난다라고 해요. 우리의 믿음 속에서. 그것이 교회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현존을 지금 우리가 믿음 속에서 고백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존재하시죠. 그러나 현존하지 않으셔요, 지금 우리 안에. 그래서 믿음으로 계속해서 고백하는 거예요. 제가 마음속의 느낌과 믿음을 지금 구별을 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경우에 이걸 막 뒤섞기가 쉽거든요. 자꾸 막 촉촉한 마음의 상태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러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막 느껴져서 좀 평화롭고 안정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불안과 두려움, 차가운 냉소, 분노, 화, 그 모든 바람이 이 안에서 움직일 때 바로 그때에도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 바로 그곳 안에 하느님께서 현존하시거든요. 그리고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믿는다라는 것을 복음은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느냐면 사람 사이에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믿는다라는 건 그래서 주님 믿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도 당신이 저와 함께 있습니다. 이렇게 두 손 불끈 쥐고 눈을 감고 믿는 게 아니에요. 믿는다라는 것은 사람 사이에 그분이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와 사실을. 그래서 믿는 자, 우리 믿는 자들은 모두가 누군가와 함께하는 자여야만 해요.
미움의 대상이 보통 대부분이에요. 사랑의 대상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미움과 사랑이 계속 교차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거예요. 바로 그곳, 그 사람들을 떠올릴 때, 그 사람들 안에, 그 사람들과 내가 있는 바로 그곳 안에 당신이 계심을 고백하는 것. 이게 마태복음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가 너희들 가운데 있다의 말씀이에요. 그게 현존이에요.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하느님의 현존을 지금 마주하는 자는 항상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혼자 눈 감고 혼자 명상해서 저 깊은 곳에서 하느님을 볼 수 있는 우리의 하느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당신 자신은 그런 하느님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어떤 상태가 되죠? 화도 나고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고 좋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이 모든 폭풍우가 둘 사이 있을 때 불어요. 그곳 안에 계시는 분입니다. 그곳 안에 계속해서 당신의 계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느껴져서가 아니라. 그게 당신의 현존이라고, 그곳 안에 내가 너희와 함께 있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너무 귀한 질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고 그동안 쭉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한 말씀은 미사 때 또 나누겠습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